제주에서 가파도로 들어가는, 네, 여행. 그래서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기는 제주에서 가파도로 들어가는 이제 여행입니다. 여객선. 아름다운 섬나라 제주 여행 중에서 제주의 최남단, 남단인 남제주에서 최남단은 마라도인데, 마라도 가기 전에 그 옆에 있는 가파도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객선입니다. 여객선에서 가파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쪽에가 이쪽은 이제 이러하고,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저쪽에 성산 일출봉 쪽인 것 같아요. 이쪽만 보이네. 꼬리를 틀어라, 여객선아, 꼬리를 틀어라. 저쪽에는 하나도 안 보입니다. 점점 멀어지는데요. 육지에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망망대해에 또 이렇게 등대가 중간중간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쪽 방향으로 왔습니다. 이게 한쪽밖에 안 보여가지고, 네, 이쪽 오른쪽. 자, 성산 일출봉 같아요. 성산 여기는 육지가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들어온 곳은 저쪽에 빨간 등대가 보이죠. 빨간 등대가 보이는 저쪽 선착장에서 이렇게 왔는데, 거기서 우측으로 이렇게 진행해 가면 성산 일출봉이라는 곳이 이렇게 보이는 기도 합니다. 한라산 쪽이죠. 여기가 한라산 쪽이 보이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무치라고 해서 육지에서 조금씩 가고 있습니다. 이제 최남단 마라도인데, 마라도 조금 가기 전에 못 미쳐서 우측에 있는 가파도로 가고 있습니다. 가파도는 유인도 사람이 살고 있는 곳이에요.
고요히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모두가 가보고 싶은 신비의 섬, 가파도.
이제 우측 이제 섬에는 무인도 섬도 여러 개가 있지만, 유인도 사람이 살고 있는 섬 중에서 최남단이 마라도인데, 마라도에 가기 전에 가파도라고 있습니다.
가파도는 섬 전체가 바위 모양의 동그란 지형을 이루고 있는 세계적으로 드문 해저섬으로 0.8제곱킬로미터 면적에 150여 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목포항에서 남쪽으로 5.5km 해역에
가파도로 들어가는 여행입니다.
가파도는 목포 문배항에서 정기 여객선으로 10여 분 출항하고 대한민국 무인도 섬 중 제일 낮은 섬으로 국토의 최남단 지역인 마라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천혜의 섬입니다. 주변 해역에는 어업시설이 풍부하여 낚시하러 오는 관광객이 많고 주로 어업과 바다체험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푸른 바다에서 거친 바람과 싸우며 해산물을 채취하는 다양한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한라산이 보이는
바다에서 채취한 싱싱한 해산물을 이용해 조리한 음식들이 방문객들의 위장을 자극하고 가파도 주민들의 넉넉한 인심에 취하기도 합니다.
선착장으로부터는 점점 멀어져 가고 우측에 성산 일출봉 한라산이 바라다 보이기도 합니다.
시끄러운 4, 5월이 되면 온 들녘에는 초록빛 청보리가 봄바람에 실려 넘실거리고 푸른 바다와 함께 어우러져 한 폭의 수채화처럼 펼쳐져 장관을 이루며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와 탄성을 자아내곤 한답니다.
네, 네, 성산 일출봉이죠.
가을에는 해바라기, 코스모스와 야생화들이 넓은 들판과 해안변 따라 피어나 관광객들을 유혹하고 가파도 마을 주민의 희비의 돌담과 물레길이 조화를 이루어 설경 같은 광경에서 호흡하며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제주도, 그러니까 남제주죠. 남제주로부터 남쪽으로 최남단 마라도가 있는 곳, 그 마라도에 조금 못 미쳐서 유인도 섬인 가파도로 지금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파도 마을에는 옛 선인들의 애환과 수많은 해녀의 도시와 당시 생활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마을의 안전과 풍어를 기원하기 위해 청소리 지키던 지평리 한라산.
아름다운 섬나라 제주에서도
마을 주민들이 생물을 이용 식수로 사용하였던 고나물과 한옥마을을 떠나며 해녀들이 모여 앉아 반가운 이야기를 나누며 상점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은 터.
남제주에서 최남단 쪽으로 가파도로 우리가 배를 타고 여객선을 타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
선사시대부터 이 근처에 가면 또 폭풍이 몰아쳐서 현재까지도 관광객과 주민이 절대로 안 올라가는 비밀의 섬이 전설입니다.
중입니다. 바다 여행, 제주도에 와서 바다 여행을 하기는 그래 또 쉽지는 않아요.
선사시대 인류의 삶은 고인돌과 석조물이 상생했어 마을 전체가 살아있는 역사 박물관입니다.
제주도까지 왔다가 비행기 타고 왔다가 비행기 타고 또 다시 육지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큰 계획을 하지 않고는 이 가파도나 이 마라도 또 이런 곳에 여행을 여객선을 타고 여행을 하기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여행이기도 합니다.
한국인과 건축 성립한 오랜 역사를 가진 건축물에서 세계 멸망의 위기에 직면하고 있고, 화려한 절벽 성당 게이트, 종교생활, 마을회관, 단지와 시설, 태양광 발전소가 있는 제주도의 섬 속의 섬 가파도는 할 수 없는 친환경 섬으로 태양열과 태양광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자급자족으로 최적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육지로부터 점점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만은,
최근에는 14일 제주 올레길 코스가 개장하면서 섬 전체를 둘러보는 산책을 관광객도 증가하고 있어 가파도에서 바라보면 산방산, 송악산이 한 폭의 그림책처럼 손에 잡힐 듯 다가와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남제주로부터 최남단 마라도로 가는 조금 못 미쳐 있는 가파도로 들어가는 여행 여객선입니다.
제주도에서도 앞으로 3만 명 정도의 한국인이 거주하며 활동할 수 있는 문화예술생활관 공간과 여객선 예약실, 게스트하우스 등을 주택 주상복합 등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 주민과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Hello, hi, good morning. Yes.
가파도의 섬 전체가 태양이 아름다워서 한가로이 거닐며 하늘을 쳐다보는 바다가 들려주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우리를 상기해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Sea travel.
제주도 섬 속의 섬 가파도를 가파도를 가꾸어 후일로부터 사랑받는 보물 섬으로 후손들에게 자랑스럽게 물려줄 수 있도록 늘 사랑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Good morning. Hello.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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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네. 지금 여기는 남제주에서 가파도로 들어가는 여행입니다. Very beautiful travel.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잠시 후에 가파도 방송하겠습니다. 자, 선수 하남단 선수가 충격으로 일어나겠습니다. 여러분.
배가 접어서 이루어진 다음에 2층 건물 앞쪽으로 와서 타주십니다. 자, 여러분들 가파도 관광 마치고 나오는 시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도착 출입권 앞에 시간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기재되어 있는 시간 5분 전까지는 선착장에 나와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층 갑판에 서 계시는 분들, 통로에 서 계시는 분들 전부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갈 시 충격으로 인해서 다칠 수가 있습니다. 자, 충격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눌러가지고. 아, 그렇지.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네, 남제주에서 가파도로 들어가는 여객선이에요. 여객선을 타고 가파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남단 남쪽 최남단 마라도로 가기 전에 그 가파도라고 있는데 그 가파도까지 오늘 들어가는 여객선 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이바이. 예, 여기서 저는 인사를 잠깐 드리고 이제 후에 도착해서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